여러분이 화면으로 보는 은 가격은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진짜 은은 지금 이 순간 지구 반대편에서 조용히 사라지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해 여러분 대부분은 곧 종이은이라는 가짜 자산을 들고 패닉에 빠질 것입니다. 이것은 감정적인 선동이 아닌 철저히 수학적이고 논리적인 결론입니다. 미국 CME 창고를 한번 살펴볼까요? 현재 당장 실물로 내어줄 수 있는 registered 재고가 미결제 약정 대비 겨우 16% 수준입니다. 이는 역대 최저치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100명이 은을 달라고 줄을 섰는데 창고에는 16명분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나머지 84명은요, 그냥 빈손으로 돌아가거나 가치가 훼손된 계약서를 들고 시장의 냉혹함을 견뎌야 할 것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오늘 아침 상하이 금거래소 SGE에서 은 가격이 11%나 폭등했다는 사실입니다. KG당 27, 852안, 즉 온스당 98달러가 넘는 가격입니다. 이는 뉴욕 시장보다 30%나 비싼 가격으로 자본주의 시장에서 상식적으로 일어날 수 없는 엄청난 괴리입니다. 전 세계의 은이 블랙홀처럼 중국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중국의 태양광 업체들이 가격 불문하고 실물 은을 싹쓸이하면서 입고량은 제로인데 인출량만 늘어나는 실물 절벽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시스템 붕괴의 신호입니다. 오늘 밤 뉴욕 시장이 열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상하이의 압도적인 가격을 따라잡기 위해 거대한 갭상승이 일어날 것이고 하락에 베팅했던 숏 세력들은 자금의 한계를 시험받게 될 것입니다. 증거금을 채우지 못해 발생하는 강제 청산의 도미노가 시작될 것입니다. 만약 은 가격이 85달러를 돌파하면 CME는 거래 중단이라는 극단적인 카드를 꺼낼 것입니다. 그리고 시장 보호라는 명목으로 증거금을 4만 달러 수준까지 끌어올려 개인 투자자들을 소외시킬 것입니다. 이제 본질을 보셔야 합니다. 시장의 규칙이 통째로 바뀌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은시장 뒤에 숨겨진 진실과 실물 경제의 충격을 정밀하게 해부해 드릴 것입니다. 어설픈 낙관론은 버리십시오. 팩트와 숫자만으로 이 잔혹한 시장에서 살아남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역사상 가장 거대한 자산 이동의 현장에서 아무런 준비 없이 도태될 겁니다. 확신하죠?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곳은 월스트리트가 아니라 중국 상하이입니다. 왜 상하이냐고요? 지금 전 세계 실물은의 가격 결정권이 서구권에서 동양으로 급격하게 넘어가는 패러다임 shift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상하이 금거래소에서 기록된 폭등은 단순한 과열이 아닙니다. KG당 27 852안이라는 숫자를 냉정하게 분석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걸 온스당 달러로 환산하면 약 98.34달러입니다. 뉴욕 코멕스에서 거래되는 은 가격과 비교하면 무려 30%에 육박하는 프리미엄이 붙어 있습니다. 원래 금융시장에는 싼 곳에서 사서 비싼 곳에 파는 차익 거래라는 단순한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이론적으로는 뉴욕에서 은을 사서 상하이에 팔면 앉아서 30%의 수익을 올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왜 이 격차가 좁혀지지 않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뉴욕 거래소 창고에 상하이로 보낼 실물 은이 없기 때문입니다. 장부상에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배에 실을 금속이 없는 것입니다. 상하이의 가격 폭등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중국의 태양광 산업 팽창 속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중국은 전 세계 태양광 패널의 80% 이상을 생산하며 이에 필요한 은의 양은 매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는 가격보다 은 확보 자체가 생존의 문제입니다. 은이 없어 공장이 멈추는 상황에서 30% 프리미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결국 상하이는 전 세계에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종이 은의 시대가 끝나고 실물 보유자가 가격을 결정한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뉴욕 대형 은행들이 파생 상품으로 가격을 누르려 해도 실물 수요 압력을 견디지 못하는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30% 프리미엄은 시장 기능 상실을 의미하며 오늘 밤 뉴욕 시장에서 이 균열이 폭발할 것입니다. 이제 시선을 다시 진짜 전쟁터이자 금융폭탄이 매설된 미국 CME 창고로 돌려봅시다. 은 거래소 데이터에는 eligible과 registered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Eligible은 개인 소유물이고 registered는 즉시 인도 가능한 등록 재고입니다. 투자 관점에서는 당연히 registered 재고에 주목해야 하는데 현재 이 재고가 미결제 약정 대비 16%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는 금융시장의 지급준비율로 볼 때 명백한 불능 상태입니다. 마치 은행의 예금 지급 준비금이 16%밖에 없는 것과 같으며 나머지 84%는 실체 없는 종이 은에 불과합니다. 지금까지는 투자자들이 실물 인도 대신 현금 결제를 선택하며 이 아슬아슬한 체제가 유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상하이 가격이 30%나 높은 상황에서 누가 현금을 받으려 하겠습니까? 당연히 실물을 내놓으라는 요구가 빗발칠 수밖에 없죠. 왜 거래소는 재고를 채워넣지 못할까요? 채워넣을 은이 시중에 없기 때문입니다. 대형 투자은행들이 가격 억제를 위해 쏟아냈던 매도 물량은 실물이 아닌 허상이었고 이제 그 거짓말이 실물 인도라는 현실 앞에서 들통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 10%라는 숫자는 숏 세력들에게 사형 선고나 다름없어요. 실물을 확보하지 못한 채 가격이 튀어오르면 그들은 천문학적인 가격에라도 은을 사서 계약을 이행해야 합니다. 이건 예측이 아니라 통계가 가리키는 필연적인 재앙이에요. 은시장의 가장 큰 수요처인 태양광 산업을 더 깊이 들여다봅시다. 은은 현존하는 금속 중 전기 전도율이 가장 높아 태양광 패널의 효율을 결정짓는 대체 불가능한 자원입니다. 최근 상하이 금거래소의 은 입고량은 사실상 연령을 기록하는 반면 인출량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어요. 광산에서 채굴된 은이 거래소에 머무를 틈도 없이 공장으로 직행하고 있다는 증거죠. 전통 경제학의 공급 곡선은 은 시장에서 작동하지 않습니다. 은의 70% 이상은 다른 금속의 부산물로 채굴되기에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즉각적으로 생산량을 늘릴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공급은 경직되어 있는데 수요는 폭발하는 실물 절벽의 시대. 시장 참여자들은 이제 수익보다 물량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유하는 ETF나 선물 계약이 실제 은과 얼마나 견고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냉정하게 의심해 봐야 합니다. 오늘 밤 우리가 목격하게 될 숏스퀴즈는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닙니다. 자본주의의 가장 잔혹한 단면이죠. 숏스퀴즈는 누군가의 비명이 시장가 매수 주문으로 변환될 때 발생하는 에너지입니다. 상하이발 갭상승이 시작되면 대형 투자은행들과 헤지펀드들은 마진콜에 직면하게 됩니다. 증거금을 입금하지 못하면 거래소는 포지션을 강제로 청산하고 이는 다시 매수 주문을 발생시켜 가격을 더욱 끌어올리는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팔려는 사람은 없는데 사야만 하는 사람들만 가득한 시장, 그것이 오늘 밤의 풍경이 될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시스템이 위태로워지면 규칙을 만드는 자들은 언제든 판을 뒤엎습니다. 은 가격이 온스당 85달러를 돌파하며 금융 권력의 손실이 걷잡을 수 없어지면 CME는 거래 중단과 증거금 대폭 인상이라는 카드를 꺼낼 겁니다. 계약당 4만 달러라는 증거금은 개인 투자자들을 시장에서 축출하겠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이건 시장 안정화라는 명목의 제도적 폭압이며 2021년 게임스탑 사태처럼 매수 버튼이 사라지는 상황이 재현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추격 매수에 열을 올릴 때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냉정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종이 위에 적힌 숫자가 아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실물 자산의 비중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하십시오. 은광주 또한 은 가격 폭등의 수혜를 온전히 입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채굴 원가의 상승과 시장 전체의 유동성 위기가 주가를 억누를 수 있기 때문이죠. 혼란의 시기에 가장 확실한 것은 오직 실물뿐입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며 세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첫째, 거래소의 실물 재고는 고갈 직전입니다. 둘째, 상하이의 프리미엄은 가격 결정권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셋째, 제도권의 개입이 시작되기 전에 리스크를 관리하십시오.
은 가격의 고점은 숫자가 아닌 현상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오늘 이 지적인 팩트 폭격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나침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장은 결코 우리에게 친절하지 않습니다. 오직 숫자를 믿고 준비된 자만이 이 거대한 자산 이동의 파도를 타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실제로 거래가 중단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시나리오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15년차 전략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